신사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매너?
적당한 명예와 돈을 갖고 있되 뻐기지 않는 것. 아시죠?
마음에서부터 우러나는 그런 차분함이 아닌가라는 생각합니다.
왔다! 물 먹을 헤어스타일도 봐야 돼요. 이렇게 하고 있네.
죽을 때까지 행복하게 해줄 자신 있어.
헤어지자고? 내가 할 말이다!
야, 이거 먹어야 된다!
그댈 보는 내 맘 high high, 내 기분도 high high. 우울했던 지난 날은 bye bye. 하늘 위로 high high, 나의 사랑 high high. 이제부터 우리 둘만 서로 사랑해요. 그댈 처음 본 순간 난난난 한순간 모든 게 변했죠. 그대의 미소를 난난난 온종일 지울 수 없네요. 미쳤나봐요. 눈치도 없이 가슴 뛰고 숨이 막혀와요. 그대 얼굴만 떠오르네요.
아, 로버트. 로버트?
네, 아버지 뭐 하시노?
이건 사랑 신호죠. 그댈 보는 내 맘 high high, 내 기분도 high high. 우울했던 지난 날은 bye bye.
그만해.
하늘 위로 high high, 나의 사랑 high high.
어?
이제부터
정필교 씨.
뭘 해도 어색해.
한번 다시 합시다.
아, 저거 하려고 숨겨놨던 거야.
그게 비장의 무기였나?
겨드랑이에 일곱 번 찔렸다.
정말 놀랍구나.
와. 놀랍구먼이 뭐지?
품격 있는 말투를 해주게.
정말 품격 없고.
품격이 정말 떨어지는.
놀랍구만. 하고 마셨다.
아니, 아 이거 어디서 무슨 어디 어디 말?
어, 이거 설탕이 들어가 있는데? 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니면 안 마시는데.
아메리카노.
난 안 마시는 걸로. 어? 이게
오랜만이에요.
돌아왔군.
어, 전진.
저번 촬영 때 내가 한번 불참을 했었는데 멤버들이 더욱더 신사가 돼 있는 느낌이.
그러게 말이야.
Welcome back.
근데 전진 씨 허리는 괜찮나요?
네?
그러면 효리 씨랑 쇼리 씨는요?
같은 팀을 대표해서 사과하네.
어,
그 무리하지 마세요, 진짜.
음, 저기, 어,
따로 떼줘. 어? 따로 떼줘. 어? 불편해. 알았어. 신경 쓰여.
자, 계속하게.
어, 신경 쓰지 말고 계속하게.
냄새나는 옷빈.
그 옷핀 좀 빌려주면 안 돼?
식사들은 하셨습니까?
나는 아침에 텐더로인을 먹었네.
못했습니다.
어?
Tender 뭐라고?
텐더로인.
그거, 그거밖에 몰라. Love me tender.
알았네.
나 그거 할 줄 알았다.
Love me tender.
아, 진짜. 진짜 나 처음 들었어.
센스쟁이.
야.
자네들 그거 아나? 우리나라도 이제 이 할리우드 못지않게 영화 산업이 발달하고 있는데 요즘에 그 연가시라는 영화가 개봉한다고 하더군.
어, 포스터가 지금
어허, 그거?
어허.
연가시.
그러면.
연가시가 살인 기생충인가?
그렇지.
기생충으로 나오나?
아니, 내가 알기로 사...
어떻게 알았나?
그냥 충으로 나오는 거라고 했는데.
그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얘기하지 말게.
그러면
요즘 우리 신화방송이 해외에서도 잘 먹힌다는 소리가 있어.
잘 먹힌다.
잘 먹힌다고가.
진짜.
아, 그냥 편안하게 하면 안 돼? 아, 왜 그래?
아니, 대만에서도 정말 잘 먹히고 있고.
<laughs> 근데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신다면 참 감사한 일이지.
음.
<laughs> 진짜.
우리 앤디 저기 아주 좋은 옷핀을 찾군.
이게 요즘 유행하는 브로치네.
그 장동건.
아, 그거가 다르네. 그 장동건 씨가 찬 거는 백구십만 원짜리지만 우리
음.
내가 찬 거는 바로
앤디 거는 백구십 원짜리.
아, 그 많은 거.
아니다. 아, 아니, <laughs> 별 반말한
아니 그나저나 동완 씨 그 여자친구랑 헤어졌어요?
얼마나 자연스러워.
그래, 자연스럽게 해야겠다.
아름답구만.
음. 그때 많이 힘들어했었어.
어우.
정말로. 그때 내가 많이 위로해줬는데.
음.
너 때문에 제일 힘들었어.
그치?
그러니까 연어 닮았다 그러잖아.
내가 산증인이네.
어, 역시 동완이.
예!
우리 팀!
말빨의 신.
My team.
이번 게임은 이번 게임은
톤 약간, 톤 약간 낮게 해주세요.
이번 게임은 신사는 얻어 터지지 않는다입니다.
그치.
신사는 얻어 터지지 않는다입니다.
웃지 말고 한 번만 다시.
그 신사는 맞지 않아.
진짜로?
정말 진짜 신, 진짜.
연가시처럼 읽어줘.
시.
기생충처럼.
이번 게임은 이번 게임은 신사는 얻어 터지지 않는다입니다.
어, 좋아 좋아.
신사가 맞고 다니면 안 되겠죠.
아, 그렇죠.
신하 여러분은 말에 앉아 상대방의 몸에 붙어있는 풍선 세 개를 신사의 칼로 터뜨리면 됩니다.
아, 풍선을 터뜨리면.
이 게임은 실제 신사의 나라 영국에서 이루어지는 마상 경기로 낡은 자전거에 올라타서 우산을 들고 상대방과 싸우는 스포츠 경기를 변형한 게임입니다.
어. 일 대 일.
지금부터 대결할 상대를 뽑아주세요.
아, 신사 같아서.
역시.
야, 김동완.
역시. 우리 팀 잘한다. 역시 우리 팀, 우리 팀이야.
연가시.
잘하네.
그러면은 저희가 알아서 누가 먼저 첫 번째 주자.
대진표 저희가 알아서 짜면 되나요?
예.
혜성이 아이디어지.
앤디랑 민우 형, 동완 형이랑 에릭 형, 혜성이 형, 나 이렇게 하면 되지.
그럴까? 자, 첫 게임은 그럼 앤디랑 민우가 하는 걸로.
까만 색깔. 그런 걸로.
예.
여러분 저기 풍선을 터트려야지 딴 걸 터트리면 안 됩니다.
아, 근데 물어볼 게 있어요.
진짜 품격이 제로다, 제로.
제로 제로. 일로 와, 넌 내,
야, 저 앤디 봐봐, 지금 이상하잖아 저거 밑에.
내 파트너야 넌. 아, 진짜 내가 무슨.
저, 죄송한데 이 풍선 좀 올려주면 안 됩니까?
자, 아, 소품 감독님이 야하셔.
이거 끝에 뭐야?
이상하다.
<laughs> 야하셔갖고.
네모난 하얀 선을 벗어나면 안 됩니다. 가운데 검은 선을 넘어가도 상관없어요.
자, 준비.
자, 준비 시작!
자! 좋아,
돌진! 돌진!
좋아, 앤디 좋아. 야, 이, 야, 이거, 이거.
이민우!
돌진!
야, 야, 야.
슬라이드, 슬라이드, 슬라이드.
한 칼. 오! 앤디, 오! 앤디 안 돼.
앤디 안 돼!
이민우 화이팅!
달리자.
야, 막, 잘 막, 오케이, 맞고, 맞고, 오케이.
아니, 한 칼!
오!
오.
어, 근데 이게
에리야, 앤디 찌르기만 해.
방송상.
어. 하지 마. 네 걸 왜 터뜨려? 야, 뭐 아니야.
한번 터트려보고 안, 안 터져, 안 터져.
사포로 안 되는 저거 핀 같은 거 달까? 한 번만 더 해서 안 되면은 압정으로 바꾸자.
야, 찔려.
고!
자, 고!
고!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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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 돼.
어!
안 돼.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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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안 돼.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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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지가 터졌어, 지가.
오!
어!
오!
이거 어!
오! 오!
야, 하나 지켜.
오! 오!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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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
오!
야, 방어해. 야, 방어해. 야, 방어해.
올라가, 올라타, 올라타!
야, 방어해.
마운트, 마운트!
자,
앤디 좀비 변신.
어, 어, 아니 이거 엉덩이 쳤어.
야, 되게 신사답게 해야 되는데 이거.
이렇게만 계속 가요. 이렇게만 해야지. 야, 너 막, 잘 막어, 잘 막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잘 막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마지막.
지금이야!
안돼, 안돼, 잘 안돼, 자,
아, 니를 무서워.
어, 야! 야, 방금 야, 치워.
어,
야, 방금 야, 치워.
올라타, 올라타!
아니야, stop, stop, stop. 말 타고 해야 돼, 말 타고. 방패 들고.
아, 재밌다, 게임. 이게 어떻게 이게 신사야?
이 게임엔 약한데?
자, 라스트 공격 진짜로. 방패 빼고. 아니야. 아니야. 아, 잠깐만, 아니야.
Let's go!
아, 잠깐만, 아니야.
Let's go! Let's go!
오케이, 안 했잖아.
아! 오, 아, 어, 오케이. 아! 아!
어, 어. 얼굴 하면 안 돼, 얼굴. 얼굴 하면 안 돼.
와, 나이스!
앤디, 앤디.
왜 이렇게?
아, 이거 안 했어. 이거 그냥 터졌어.
근데 이게
뭐가 있나 봐.
자, 이렇게 해서 민우
승!
자!
야, 야, 이거 어, 김동완 신사.
이거 어떡하냐?
구두에 흰 양말이 뭔가?
내가 얘기했건만 자기는 저게 좋다고 한다.
왜냐면 우리는
마이클 잭슨 같지 않아?
어. 자, 자 방패. 아이고, 바퀴 빠졌어. 아이고, 바퀴 빠졌어.
아, 너 고장내 튀겨 진짜. 야! 이거 왜 고장을 내? 빨리 고쳐. 고쳐 이거 빨리.
말하고 대화하지 마.
저거 줘봐.
반대로.
응, 나는 없어.
이거 가다가 주저앉을 것 같은데 느낌이.
오천 원이요?
살아있네.
자, 두 분.
자, 두 번째 경기 에릭 대 김동완. 자, 준비, 준비, 준비됐어?
자, 자, 자,
준비?
아, 에릭 팔이 긴데. 아씨.
근데 지금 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어, 제대로 해주셔야 돼요.
무조건 이겨야 돼요. 동완 씨가 지면 우리는 끝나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오케이.
시뮬레이션.
시뮬레이션? 오케이. 자, 저희는 신사답게 품격을 지키는 컨셉으로.
동완이는 어떻게 하겠다? 시뮬레이션.
어우. 어, 품격이 있는데, 어, 연가시, 연가시 같아.
아.
오, 괜찮은데?
좋아, 좋아, 좋아.
자, 다시 제자리로 가주시고요.
흐트러지지 않고. 잠깐만, 에릭 씨의 시뮬레이션 한번 보고 싶어요.
시뮬레이션 이렇게.
어, 칼을 다르게 들었어. 야,
어, 아예, 아예 찍어버리겠다.
야, 이건 안 되지.
어, 어, 좋아. 버리겠다. 어, 어, 좋아. 야, 표정은 신사다운데. 어, 좋다. 이 차전 김동완 대 에릭.
에릭.
자, 준비. 자, 준비.
Go!
빰빰빠밤 빰빠밤 빠밤
오, 오.
유턴.
야, 저 말은 턴하는 게 힘들구나.
야, 일어나서 돌리면 되지.
지금 어디가 굉장히 아프신 것 같은데.
아, 에릭이 지금 다리가 길어서 힘들어.
한 번 더.
공격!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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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방에 찔러봐! 한 방에 찔러봐!
샥샥샥.
진짜 검투사 같았어 지금. 오.
자, 한 번 더. Go!
Go! Go! Go! Go! Go! Go!
빨간 포도 조심해.
Go!
빨간 포도 조심해.
아!
잘한다, 에릭.
야, 진짜 검투사 같아.
야.
진짜 검투사 같아.
야. 야, 잠깐. 안 돼.
자,
하지 마.
야, 말 죽었어. 야, 말 죽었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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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내가 이겼어.
Go!
이때.
안 돼!
이때.
안 돼!
안 돼. 야, 야, 우리 말.
잠시 잠시 잠시
말 어떡하냐. 에릭 씨는 세 개 남았고 지금 김동완 씨 하나 남았어요.
야, 하나로 터트려봐 일단.
분발, 분발하셔야 돼요, Go!
따라가야 될 거야. 하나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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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야 돼! 이겨야 돼! 벌칙 받으면 안 돼!
아! 어, 잠깐만. 아, 진짜로 죽여.
야, 어차피 야, 어차피 질 거면 입술로
풍선만 생각하지 마. 풍선만 생각하지 마.
어차피 지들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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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입술로
Go! Go! Go!
어, 왜 안 터져?
안 터지게 쳤잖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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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Go! Go! 오! 오!
오케이.
좋아.
아, 나 바로 질 것 같아.
자, 준비. 시작!
자, 과연 이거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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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야, 니네 하루 종일 할래? 빨리 다시. 바로 go! Go! Go!
근데 제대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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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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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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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go! Go! Go!
야, 이거! 아, 야, 야. 아, 야, 이거 아니잖아, 이건. 말 갖고 장난치는 거 아니야.
지금 말이 너무나 고장난 상태이기 때문에 새로운-
지금 다른 말로 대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다 이거.
저게 아까 조랑말이었다면 이거는 완전 백마.
어, 이거 에릭한테 유리해. 이게 더 어려워.
아니 이게 어떻게 신사의 품격이야.
신사의 재롱잔치.
자, 지금 일 대 일.
마지막 승부가 될 것 같아. 마지막 승부가 될 것 같아.
일 대 일.
마지막 승부가 될 것 같아.
일 대 일. 에릭 형 하나 남았고 동완 형 하나 남았어.
새 말을 타고
시작!
Go go go!
Go! Go! Go! Go! Go! Go! Go! Go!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게 나 이상하게 가. 의차, 진짜. 이게 가, 의차, 진짜. 이게 뭐야, 이게.
야, 이겼다.
좋아. 말이 말을 안 들어.
자, 여러분 정말 짠 것처럼 일 대일 상황이 됐네.
혜성아, 진이 허리 아프니까 허리를 공격해.
오케이.
좋냐?
저는 최고의 검투사답게 방패가 없이 이 칼 하나로만 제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
왜냐면은 이 말을 어 왜냐면은 이 말을 어
어, 죄송해요. 아, 놀라셨죠? 죄송합니다.
오케이.
준비되셨죠?
됐습니다.
각오 한마디. 어, 시뮬레이션?
어?
어.
어?
어.
어?
자기도 놀랐어, 자기도 놀랐어.
어? 이게 잡혔네?
이게 어, 전진. 어, twisting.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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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니, 나도 당구 친 거야, 지금?
준비됐죠?
오케이.
자, 준비됐습니다.
자, 준비.
자,
시작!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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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보고, 안 보고. 어, 안 보고, 안 보고. 안 돼, 안 돼! 아, 진짜 안 돼! 어, 빨리 안 돼! 진짜 안 돼, 진짜 안 돼! 진짜 안 돼, 진짜 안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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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아! 야, 잠깐만, 이거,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안 돼! 그래서 야,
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세게 해?
야.
야, 아.
아, 나 팔을 너무 세게 맞았어.
야, 이거 안 돼!
<laughs> 진짜 세게.
어, 씨.
아.
너 허리 아픈 애 맞아?
방패가 없어서 그런 거야.
어, 전진.
방패가 없어서 그런 거야.
진짜 죽여달 생각이야.
정말 신사답게
오른팔 부상이야.
안 돼, 안 돼. 혜성아, 이렇게 와야지 더 재밌어.
아, 짝 소리 났어.
이렇게 와.
진짜 세게 때렸어, 등을.
저희는 신사답게 공격을 하겠습니다.
와, 어떻게 이렇게. 아, 근데 형한테 이렇게 휘두르냐.
아, 저는 신사답게 게임을 즐겼던 것 뿐입니다.
야, 폭군이야, 폭군. 그동안 쌓였던 게 한 방에. 준비 시작!
이번에 끝낸다.
파이팅!
하나요?
하나야, 너 하나야.
어, 안 보고, 안 보고.
표정이.
와.
자, 준비 시작!
아, 시 바로 시작! 야, 뒤를 보냐, 뒤를.
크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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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로스!
방패 없애.
어, 잠깐. 어, 잠깐.
잡아, 잡아, 잡아.
안 돼, 안 돼! 여기, 여기, 뒤에!
아!
아!
어!